자, 시장 상황이 일단은 뭐 0.20% 약보합권으로 잘 마감이 됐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가 재차 이제 0.38까지 미끄러져서 좀 많이 아쉽고 안타깝고 또 약도 오르고 뭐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일단은 뭐 긍정적으로 전체 시장을 해석을 하자. 뭐 코로나19도 또 그 밖에 미국 쪽의 흐름에서는 이제 코로나19 대비 오히려 이제 테이퍼링 관련된 이슈가 더 불거졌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해요. 경기가 좋아졌다. 그거 하나죠 뭐. 경기가 좋아졌다. 그래서 그 부분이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로 연동이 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과정 속에서 나오고 있고 불거져 있는 뭐 코로나19 관련된 내용들, 또 테이퍼링 관련된 내용들, 그 테이퍼링 관련된 내용의 금리의 기준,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주가가 우리가 조금씩 눌림목이 작용돼서 주력주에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어려움이 나오다 보면은 전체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종목만 보다 보니까 시장이 어려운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앞서 이제 그 전체 차트 놓고 보여드린 것처럼 글로벌 시장의 흐름은 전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또 우리나라 지수도 그렇고. 다만 이제 업종군들별로 이제 차별화가 조금 일부 돼 있고, 그 부분이 이제 주력주에서 IT나 자동차에서 상반기 내내 상반기 고점 찍은 이후에 추가적인 수익이 안 나오다 보니까 또 고점 대비 밀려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어려운 거죠. 지수는 계속 신고가인 것 같은데 그 심리적인 요인만 좀 이겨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기준에서 그 지난주에 좀 강세를 띄었던 삼성전기가 좀 눌려져 버렸고, 이번 주 뭐 수요일까지 기준에 절반이 이제 지나갔는데 눌려져 버려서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부분에 이제 약보합 수준 8만 원 이하로 내려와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13만 원 공방을 하고 있어야 될 하이닉스가 이제 12만 원대 초반이라는 것도 역시 아쉽고, LG전자도 어제 좀 탄력 주다가 오늘 눌린 것도 아쉽고, 많은 부분들이 다 아쉬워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주력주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 기준 잡아드렸죠. 거기에 이제 그 스윙 쪽에서는 뭐 이노텍, 뭐 디스플레이, 뭐 SDI, DBI텍 이렇게 쭉 있습니다만, 가장 최근에 이노텍 같은 경우가 이제 수급 범위가 개선이 되면서 가장 강한 시세 분출이 사실은 나와 있는 거고요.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6월 1일 이후에 10%의 매집 단행되고의 흐름이라서 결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그 흐름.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의 이제 LG화학이라든가 오늘 좀 고점을 더 넘겨줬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하반기 기준에 이제 IPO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흥행 부분은 그룹 차원에서 나서겠죠. 부정적인 해석보다는 이제 긍정적인 해석으로 들여다보는 것이 옳다. 그렇게 해서 이제 LG화학 기준의 흐름 자체를 80만 원대 중후반 그리고 90만 원을 넘긴다는 쪽으로 인식을 잡고요. KB금융은 이제 지금 잡아갈 공간으로 내일 정도의 이제 편입 기준을 다시금 다 잡아내는 위치로 설정을 할게요. 그래서 비중 꽉 채우는 걸로. 그다음 자동차 쪽이 현대차 24만 원 그리고 기아 9만 원. 하여간 그 위쪽에 안착 기준이 완벽하게 좀 잡혀줘야 됩니다. 그래야 좀 심리적으로 편안해지죠. 현대 모비스 만도의 흐름도 좀 탄력이 나와야 되겠고요. 그리고 스윙 쪽의 기준은 이제 HMM 말씀드린 것처럼 4만 원 초반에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뛰어난데 다 떠나서 수급이 계속 이제 꼬여 있다 보니 시각적으로 보이는 부분도 그렇고 그게 좀 버거운 부분이 되는데, 일단 전환 물량 들어오고 나서 이제 주식수 4억 주로 이제 늘어나고 4억 500만 주가 될 거예요. 늘어나고 나서 그 물량이 뭐 장내에서 소진될 물량은 아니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외국인 지분율이 낮아지는 희석되는 부분에 재차 이제 편입 기준 희석되는 부분만큼의 이제 편입 기준 설정 범위가 연출이 된다면 수급 안정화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 쪽이 굉장히 많은 매도를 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제 해지성 공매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추정이 돼요. 크게 뭐 우려하지 마시고 신규 편입 기준은 가격 반발력 돌려질 때 기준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이 이제 고점에서 좀 살짝 눌려 있는데 11선 부딪히고 나서의 흐름이 되죠. 어찌됐건 삼성 엔지니어링 기준에서도 23,000원 전후에서의 하방 경직성 손바뀜. 외국인이 계속 사요. 기관들 쪽에 매도 부분이 있었던 부분을 외국인이 계속 삽니다. 오늘은 그 일부 외국인의 이제 손바뀜 매도가 일부 있었고, 기관이 오래간만에 이제 매수위로 전환이 됐고, 그래서 그런 부분의 흐름들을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서 놓고 보자. 손바뀜의 외국인 6% 매집이 유지되고 있다. 금호석유도 이제 조금 더 탄력을 받아야죠. 실적출 기준. 대한항공, 호텔신라 거래가 없으면 일단은 관망, 이동 가능 기준. 그다음에 SM, 오늘은 이제 수급이 좀 꼬여 있습니다만 누적 수급이 뭐 17% 수준이라고 한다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좀 놓고 보시고, 그리고 일단은 나머지 부분들의 기준에 지금 이제 단기 공략주 기준에서 카카오게임즈를 넣어놨는데 카카오게임즈가 좀 밀렸어요. 많이 밀렸어요. 많이 밀렸는데 이 부분도 추후에 다시 한번 내일 또 들여다보면서 전략 기준 잡을 것 같습니다. 주력주와 이제 스윙 종목군들 쪽이 다소 이제 제한적인 흐름이 나오고 또 시장 전체적인 관심이 증가할 만큼 증가해야 될 만큼 거래 이제 빵 터져줘야 되는데 그 흐름이 이제 연동되지 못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주력주의 비중 그대로 유지하면서 스윙 쪽의 이동 부분은 심각하게 이제 좀 우리가 서로 고려를 해보고 꼭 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별적으로 지루해, 이거 너무 오래 가지고 간다. 그러면 이제 질문 주세요. 그래서 외부에 계신 분들과 장중 매매가 되시는 분들 이렇게 분류를 해서 설정을 해드릴 테니까 외부에 계신 분들의 기준에서는 장중 매매가 원활치 않으니까 어지간해서는 비중 유지 쪽으로 잡아드릴 거고 장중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은 이제 주력은 가지고 가는데 스윙 쪽에서 일부 이동할 수 있는지 여부를 고민을 해볼 거고 그다음에 단기 공략주 기준에서 뭐 교육용으로 오픈해드리는 종목군들 기준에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장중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은 같이 매매를 하시고 이제 수익 기준 설정해서 이제 인증샷 올려주시고 하시는 분들도 일부 이제 계신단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 주봉의 기준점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은 이런 기준이 됩니다. 철저하게 이제 기술적으로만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뭐 인터파크 이외에도 마찬가지로 씨젠이라든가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도 미련을 가지면 안 된다. 미련을 가져서 뭐 될 수 있는 기준이 아니니까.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봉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일봉 기준에서도 요렇게 요 부분이 일봉에서도 이제 오늘 새롭게 생긴 봉을 빼고 나면은 뭐 요런 기준의 봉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은 방송 원고 작업할 때 인터파크의 일봉을 두 장을 잘라주세요. 하나는 오늘 거 나오는 걸로, 하나는 어제 거까지만. 그렇게 해서 어제 거까지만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되면 요렇게. 그리고 하루 더 잘라도 돼. 월요일 거, 화요일 거, 수요일 거 이렇게 잘라도 됩니다. 그렇게 세 장 잘라주세요. 일봉 차트 기준에 월요일자, 화요일자, 그리고 수요일자. 왜 그렇게 잘랐냐면 이제 월요일자 기준에서 개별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은 샛별형의 기준 배운 그대로 5MA, 20MA 샛별형 개별 매매. 두 번째 이제 그 갭상승이 나온 어제 기준에서 저것이 끝이냐라고 했을 때 도지가 형성되면 이제 위로 쭉 가든가 꺾이든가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위로 가면은 굉장히 세지는 거고 꺾이면 반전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위로 갔을 때 밋밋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도지가 형성돼 있을 때 뭐 예를 들면 이런 앞자리 도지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이것을 주봉으로 놓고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 갭상승 이후에 윗꼬리가 길게 달렸으니까 단기 매매에서는 빠져나오는 게 맞죠. 차익 실현이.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접근 범위는 주봉에서 놓고 본단 말이에요. 이 공부를 하는 이유가 한샘의 경우를 똑같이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한샘의 경우. 한샘의 경우가 이제 주봉에서 뭐 얘는 지금 뭐 꼬리가 달려 있는 그런 기준에 더 치고 돌려놨지만은 뭐 예를 든다면 이제 일봉 기준에서 아까 뭐 인터파크와 마찬가지로 매각 관련된 재료 내용이 있어서 동반적인 강세 흐름이 연출이 되는 건데, 조금 전에 이제 장중에 올려드렸던 그 한샘의 일봉을 놓고 보시게 되면은 이런 흐름이 되죠. 요 흐름이고, 이걸 가까운 데서 당겨서 놓고 보시게 되면은 뭐 한샘의 경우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일봉의 기준에 7월 11만 원, 잠시만요. 이게 11만 원이 맞나요? 11만 원 기준에서의 흐름? 11만 원이면 요 밑에 자락인데, 어찌됐건 이제 그 한샘, 일봉, 차트를 뭔가 다른 걸 제가 잘못 잘라서 올려놓은 것 같은데, 11만 원 기준에, 아, 5분봉, 5분 아닌데? 예. 뭐죠? 요 앞쪽에 기준이 잡혔나 봐요. 어찌됐건 나중에 제가 정리해서 이제 다시 올려놓는 기준으로 해놓고, 결론적으로 2000년의 기준으로 당겨서 한샘을 잡아놔서 보여드렸구나. 아까 기준 잡아드릴 때. 요 자락에서 이제 예를 들면 요 기준을 설정을 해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서. 예, 결론적으로 이제 한샘의 경우에는 이제 오늘 기준에 장중의 기준에서 장족형의 도지가 형성돼 있었다는 거죠. 인터파크와 마찬가지로 장족형의 도지. 그렇게 되고 그 기준을 형성을 했을 때, 아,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2020년 거를 제가 끄집어내서 설명을 드린 거고, 일봉 기준에 이제 요거 깜짝 놀랐네요. 2020년 7월에서 아까 그거는 그렇게 해서 이제 한샘의 오늘 기준에서 이제 흐름이 이거였고, 종가는 이제 이렇게 끝난 거죠. 상당한 거죠. 그 이제 장중 기준에 일봉 기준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만약에 이제 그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져 내려왔을 때 절반의 꼬리를 본다라고 한다면 너무 멀다. 뭐 절반의 꼬리 달릴 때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너무 멀다. 그럼 결론은 어떻게 기준을 잡는다? 저점 대비 2, 3% 돌려놨을 때의 기준점을 설정해서 들여다본다. 그 내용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 내용의 설명이 이제 교육 기준에서 잡아드렸던 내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교육 기준 자료 다시금 놓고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 부분에서 요 교육의 요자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를 장중 고점 돌파 시 혹은 저점 기준에서 되돌릴 때의 기준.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저기준점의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13만 원 정도 수준에서의 편입 기준 설정 범위, 그게 이제 개별 매매 기준에서 가능하시다. 거래량 기준은 5분봉에서 의미를 안 준다. 저럴 경우에는. 왜 손절 범위가 이제 12만 7천 원으로 장중 저점으로 명확하게 설정이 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저 흐름 범위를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해서 들여다보신 분들의 경우라면은 이제 띠언님 같으신 경우에 인터파크 놓친 부분에 좀 억울했던 부분을 예쁜 공디님이 계속 그 얘기를 해줘서 잡아낼 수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요자락의 기준의 부분, 그리고 이제 고점을 추격 매수는 우리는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는 안 한다 그랬어요. 안 하고 10%까지만 편입을 한다. 아주 특이한 케이스에 15%까지 따라붙는다. 그 특이한 케이스를 나는 인터파크가 오늘 움직임이 나오니까 그쪽이 시가총액은 한샘보단 작지만 동일한 매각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인터파크가 급등이 나오면 상한가를 들어가면 얘도 변동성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접근 범위를 설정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 흐름이 연출이 된 거예요. 막판에 세게 들어 올린 거죠. 막판에 세게. 그렇게 되면서 이제 종가의 기준이 형성이 된 겁니다. 어찌됐건 뭐 내일 기준에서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데, 뭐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거래량이 500만 주 기준 잡았는데 많이 둔화돼 있어요. 그 거래량이 이제 터진 흐름이 나오느냐만 확인하면 되겠고, 뭐 인터파크라든가 한샘이라든가 추가적으로 좀 들여다볼 수 있는데, 인터파크는 이제 좀 피로함이 쌓인 거죠. 전거래일의 갭상승 이후의 흐름. 한샘은 한 템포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내일 한 템포는. 그래서 거래량 부분이 이쪽의 경우에 350만 주, 오늘 420만 주 곱하기 80% 수준의 거래량. 뭐 그것도 다 교육을 받으신 내용 그대로. 그렇게 해서 이런 식의 이제 기준 거래량 거래대금을 설정해서 들여다본다. 이런 부분이 좀 더 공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게끔 주력주와 이제 스윙 쪽의 흐름이 좀 원활해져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개장 초에 주력주 스윙 종목에 대한 내용을 더 들여다보고 그 다음 순서로 이제 인터파크, 한샘, 또 휴마시스, 씨젠 뭐 이런 쪽을 보다 보니까 그 부분에 이제 시차가 발생이 돼서 좋은 자락에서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에 반해서 이제 매매가 좀 원활하신 분들은 뭐 충분하게 또 잘 대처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오늘 기준에서도 일단은 어찌됐건 전략 기준은 계속 잡아드렸습니다. 굉장히 방어적인 쪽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뭐 그 덕분에 오히려 그 방어적인 측면의 덕분에 오히려 휴마시스나 씨젠의 정리가 내일 또 움직인다 할지라도 잘 되신 분들이 계시는 거고, 씨젠 개장초부터 이제 올려드린 거죠. 개장초부터 씨젠 또 목표주가 설정 범위에서 이제 변동성이 나오지 않으면 따라붙지 못한다. 결국은 이제 오늘은 편입의 기준이 안 잡히는 기준으로, 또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23,000원에서의 하방 경직성에 대해서, 또 이제 인터파크 같은 경우 1차 목표주가 9,000원 기준이었죠. 현재까지 8,230원일 때. 그래서 뭐 눌림목 나올 때의 기준점, 그리고 한샘 바로 연동시켜서 14.47까지인데 장중에 이제 그 8%까지 밀려 내려갔었고 이제 돌리는 흐름 속에서 이 기준이었고, 음봉일 때 따라붙는 게 좀 쉽지 않잖아요. 예, 꼬리 달고 돌릴 때도. 그리고 이제 휴마시스 질문 내용이나 차익 실현 그런 기준점이 있어서 휴마시스도 잡아드렸고, 결론적으로 오늘 기준에 이제 주요한 종목군들은 다 전략을 드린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주력주 위주에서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L&F 같은 경우도, 그리고 뭐 인터파크 목표 주가 다시 상향 이런 내용들, 삼성 엔지니어링 다시 전략 부분들, 그렇게 해서 흠 좀 도와주세요 하셨는데 이제 흠 봐주세요 하셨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절반꼴이 달릴 때 이제 기준에서 좀 볼 수 있는 설정 범위. 그다음에 이하 선생님께서 인터파크 잘 차익 실현하셨어요. 아까 이제 보락을 말씀해 주셨을 때 일부러 이제 뭐 그런 건 아니고 시가총액이 이제 2,000억 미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제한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양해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문자반에서도 오늘 뭐 휴마시스 잘 차익 실현돼서 좋다. 황금송아지님께서, 황금송아지 선생님께서 은근히 이제 차익 실현 단기 공략을 장중에 이렇게 들여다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공략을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휴마시스 축하드리고요. 그 이제 무료방에서는 이제 또 개별 매매 장중 내내 원활하셔서 개별 매매가 잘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 종목군들은 어차피 이제 제가 설정을 해드리니까 그 설정해드린 종목군에서 교육받으신 만큼 기준에서의 전략 잡아내셔서 대처하시면 나쁜 시장 흐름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 전체 주력주 수익 종목 포트폴리오에 대한 자신감 가지시고, 또 외부에 계신 분들은 빠르게 같이 동참하셔가지고 굳이 외부에서 뭐 어렵게 대처하시지 마시고 성향이 맞는 포트 꾸리시고 또 변동성 나오는 종목군들 장중매매가 원활하신 분들은 또 대처하셔서 수익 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요. 일단 음악 올려드리고 마무리 짓고 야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